이천이십오 년 수능특강 영어 삼 강의 삼 번. Consider 문장 맨 처음에 동사 원형 들어갔으니까 명령문이야. Consider people with disability, 장애를 가진 사람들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봐. 종종 그들은, 이 그들은 장애 있는 사람들이죠. Are judged, 판단 받는다. using은 사용해서 criteria는 기준이야. 능력의 기준인데 여기 that 이하의 능력의 기준이야. 네, that 이하의 능력의 기준. 그래서 that 이하가 앞에 있는 criteria 꾸며주고 있고 기반을 하고 있죠. In favor of는 호의적으로, 좀 더 좋게. non-disabled니까는 장애가 없는 사람들에게 좀 더 호의적으로. 장애가 없는 사람들에게 호의적인 거니까 비장애인들한테 좀 더 플러스적인 면으로 bias, 치우친, 편견이 있는 능력의 기준을 사용해서. 말이 어렵기는 한데 조금 더 심플하게 하면 비장애인의 호의적으로 치우친 능력의 기준. 그러니까 비장애인의 기반을 둔 그 기준을 사용해서 그들, 이 그들이 가리킨 건 누구다? 장애인이죠. 장애인은 판단 받는다. For example, 예를 들면 compare, 비교해봐. 그럼 여기서 이 글은 장애인에 대한 글이야. 근데 장애인 평가 기준이 어떻게 된다 그랬어? 평가 기준은 비장애인을 기준으로 해서 장애인을 평가를 한다라고 얘기를 했단 말이야. 그래서 뭐 문장 맨 처음에 또 동사 원형 들어갔으니까 명령문이야. compare. 예를 들면 이제 한번 비교를 해봐. 자, 예를 이제 지금 들겠대. 뭘 비교해? 평균적인 blind person, 눈이 안 보이는 사람과 compare A with B, A와 B를 비교하다. 보통의 눈이 보이는 사람을 비교해봐. 눈 안 보이는 사람, 그 다음에 눈 보이는 사람. 장애인과 장애인이 아닌 사람을 비교를 해봐. 이 얘기 왜 들어갔어? 예를 들면 하고 우리는 장애인을 평가할 때 비장애인을 기준으로, 비장애인 즉 누구야? 건강한 사람, 멀쩡한 사람을 기준으로 평가한다. 그거에 대한 예로 눈 보이는 사람과 눈이 안 보이는 사람을 비교를 하는 거야. 자, 누가 좀 더 competent, 능력이 있을까? In walking from one place to another. 하나의 장소에서 또 다른 장소로 가는데, 자, 누가 능력 있니? 라고 지금 질문을 했죠. 자, 너는 아마 think, 생각할 거야. 눈이 보이는 사람이 좀 더 competent하다, 능력 있다. 왜냐? 눈이 보이는 사람은 can see, 볼 수 있으니까 어디로 그나 그녀가 갈, 가게 될지 볼 수 있기 때문에 눈이 보이는 사람이 조금 더 능력 있다라고 넌 아마 생각을 할 수 있어. 자, 그러나 들어갔죠.
근데 이것은 using 사용하는 거야. unfair, 불공정한 criterion, 기준을 사용하고 있는 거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건 왜냐면 지금 장애인 평가 기준에 대해서 비장애인을 약간 비장애인에 좀 더 유리하게, favor하게 지금 기준을 세우고 있다 그랬으니까 지금 기준이 뭐냐면은 눈이 보이는 사람은 이렇게 똑바로 걸을 수 있으니까 너는 얘가 더 잘 걷겠지 이렇게 한단 말이야. 근데 만약에 네가 생각을 해. 그 능력을 어, 기반해서 뭐에 기반해서 좀 더 공정한 기준이야. 이때 of는 뭐뭐에 대해서. 자, 누가 가장 잘 걷는지 with는 뭐뭐와 함께. 자, 눈을 감은 상태로 해서 누가 더 잘 걸을 수 있는지에 대해 좀 더 공정한 기준에 기반을 해서 그 능력에 대해 네가 생각한다면 여기서는 지금 눈이 보이는 사람 기준으로 한다면 당연히 눈이 보이는 사람이 잘 걸어. 근데 이제 눈이 잘 안 보이는 사람 기준으로 이 기준으로 하죠. 그럼 누가 될까? 자, 그럼 blind person이 분명하게 be more, 좀 더 competent, 능력이 있단 말이야. 자, such knowledge, 그런 지식이야. about은 뭐뭐에 대해서 사람들이야. 눈이 보이지 않아. by extension, 연장해서 좀 더 넓혀서 눈이 보이진 않지만 다른 사회적으로 소외된 사람들에 대한 그런 지식은 이 지식은 뭘 얘기하냐면 기준을 지금 어디에 잡냐 이거에 따라서 사람 평가하는 거 뭐 이런 얘기 들어갔으니까. 자, 그런 지식은 자, 우리가 그들을 appreciate 이해할 수 있도록 만든다. make 목적어 동사 원형 사역동사야. 그리고 그들의 독특한 능력을 celebrate 축하할 수 있도록 한다. 우리가 어, blind people, 그 다음에 marginalized people, 그러니까 장애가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그렇게 알게 되면은 기준은 우리 기준이 아니라 건강한 사람 기준이 아니라 장애인 기준으로 하면 그들도 충분히 잘할 수 있단 말이야. 이렇게 알게 되면 어, 얘네 참 대단하다. 어떻게 안 보이는데 저렇게 잘 걷지? 그들에 대해서 appreciate 할 수 있고 어, 안 보이는데 되게 잘 걷네. 그들의 독특한 능력을 우리는 celebrate, 축하할 수 있단 말이야. As they really are 해서 as they are는 있는 그대로 그들을 축하해 줄 수 있어. rather than은 뭐뭐라기보다 뭐뭇이 아니라. discriminate 차별하는 거죠. 차별하지도 않고 pity 동정하지도 않고 patronize 후원하는 거죠. for는 뭐뭐에 대해서 incompetence는 무능력이야. 존재하지 않는. except는 제외하고 여기서 끊어도 되겠다. 자, 존재하지 않는 그 몇몇 무능력에 어, 존재하지 않는 몇몇 무능력에 대해서 그들을 우리는 차별, 그 다음에 동정, 그 다음에 후원.
하기보다는 있는 그대로 그들의 독특한 능력을 축하하고 우리가 그들한테 좀 더 이해할 수 있다, 감사할 수 있다 이렇게 돼. 근데 여기는 for는 뭐뭐에 대해서, 능력인데 존재하지 않는 능력. except는 제외하고, 뒤에 거 제외하고. 자, figment 들어갔는데 여기선 꾸며낸 거야. 자, 우리의 전통적인 prejudice 편견 있는 상상력에 꾸며낸 것으로서 제외하고. 그러니까는 우리가 상상한 거 있잖아. 얘네가 좀 장애인이다. 얘네가 부족하다. 이거 그냥 옛날부터 있었던 거야. 그다음 편견 있는 거 우리 치우친 생각일 뿐이야. 그리고 그냥 우리가 상상한 거, 얘네가 부족하다고 생각한 건 우리가 상상한 거잖아. 그러니까 장애인이 잘 못한다는 건 장애인 기준에서 보면 우리가 더 못할 수도 있는 거고 장애인을 정상? 약간 그렇게 본다면은 그런 얘기야. 그러니까 전통적이고 편견이 있고 상상이 있는 꾸며낸 것으로서 제외를 하고 존재하지 않는 몇몇 능력에 대해서. 마지막 문장만 다시 보면은 음, 마지막 문장이 기니까 자, 눈이 보이지 않아. 그리고 좀 더 넓게 다른 사회적으로 소외된 사람들에 대한 그런 지식은 전통적이고 편견이 있고 상상력이 상상력에 꾸며낸 것으로서를 제외한 존재하지 않는 몇몇 무능력에 대해서. 그러니까 존재하지 않는 몇몇 무능력, 그러니까 장애인의 눈이 안 보여. 그다음에 어떤 장애가 있어. 이건 존재하지 않는 그 부분이야. 그 부분에 대해서 자, 그들을 후원하고 동정하고 그들을 차별하기보다는 있는 그대로 그들의 독특한 능력을 축하하고 우리가 그들을 감사하도록 할 수 있을 것이다. 우리가 장애인에 대해서 그렇게 알게 된다면. 답은 편견 없이 장애인을 이해해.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게 알게 되죠. 그럼 그들의 능력을 제대로 인정할 수 있다. 마지막 문장이 답이 될 수 있겠죠.